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136회차 KBL 11월 21일 1900 수원 KT vs 원주 DB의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KT는 허훈의 복귀전으로 관심을 끌었던 SK전에서 완패했습니다. 전반 상대와 동점을 기록하며 들어간 후반 수비가 전혀 되지 않았습니다. 허훈이 3점슛 5개 포함 26득점을 기록하며 활약했고 문성곤도 최선을 다해 수비했지만 부상으로 빠진 하윤기의 공백이 아쉬웠습니다. 발목 염좌로 인해 2주 정도 더 결장해야 하기에 SK 상대로 13득점 4리바운드를 기록한 이두원이 더 힘을 내야 합니다. DB는 소노를 잡고 연승을 이어가며 리그 선두를 탄탄하게 지키고 있습니다. 이정현과 김강선, 김민욱 등의 외곽포가 터진 소노에 고전하며 한때 20점 가까이 뒤졌지만 후반 상대를 압도하며 역전승했습니다. 강상재와 김종규가 33득점 10리바운드를 합작했고 로스는 29득점 동반 더블더블에 성공했습니다. 아직 군 제대자들이 정상적으로 가동되지 않고 있음에도 리그를 지배 중입니다. 정리합니다. DB의 승리를 봅니다. KT는 하윤기가 2주 정도를 나설 수 없기에 이두원이 빅맨으로 나서야 하는데 강상재와 김종규의 높이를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또 KT가 허훈과 정성우를 동시에 기용하는 시간이 길게 김용현과 박인웅이 끈질긴 수비와 사이즈를 앞세워 상대 백코트의 야투 성공률을 떨어뜨릴 것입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